오늘은 그리스 신화의 대표 영웅 헤라클레스의 생애를 탄생부터 12과업 그리고 죽음과 신격화까지 연대기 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흔히 괴물을 물리친 힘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무용담을 넘어 속죄와 절제, 인간의 한계를 다루는 서사입니다. 특히 중심에는 신탁에 따라 수행한 12개의 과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12과업을 중심으로 그 이전의 배경과 이후의 결말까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출발은 늘 그렇듯 신들의 갈등입니다. 헤라클레스의 어머니는 알크메네라는 인간 여성이고 아버지는 올림푸스의 주신 제우스입니다. 제우스는 알크메네에게 접근해 관계를 맺고 그 결과 헤라클레스가 태어납니다. 문제는 제우스의 아내인 헤라입니다. 헤라는 제우스의 외도로 태어난 이 아이를 자신의 굴욕처럼 여기고 헤라클레스를 평생 적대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영웅의 이름 자체가 헤라와 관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전승에 따라 해석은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로 헤라의 영광 같은 의미로도 풀이됩니다. 즉, 이름부터가 이미 아이러니하죠. 헤라의 미움 속에서 살아가는데 그 이름은 헤라를 떠올리게 하니까요. 아기 시절의 대표적인 일화로는 헤라가 보낸 뱀이 요람에 들어왔는데 아기 헤라클레스가 그 뱀을 맨손으로 제압했다는 이야기가 널리 전해집니다. 이 장면은 태생부터 비범한 힘을 상징하는 유명한 에피소드로 자주 인용됩니다. 성장 과정에서도 헤라클레스는 강함으로 기억됩니다. 다만 신화에서 중요한 건 강함이 축복으로만 작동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헤라클레스의 힘은 종종 사건을 해결하는 동시에 사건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결정적인 전환점이 바로 과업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광기입니다. 헤라클레스의 과업은 단순한 미션이 아니라 그가 저지른 비극을 씻기 위한 속죄의 과정으로 제시됩니다. 전승에 따라 표현은 다르지만 핵심 흐름은 비슷합니다. 헤라클레스가 어느 시점에서 광기에 사로잡혀 가족에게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일으켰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신화가 던지는 질문은 꽤 날카롭습니다. 힘이 가장 큰 사람이 가장 무력해지는 순간은 언제인가?
그 답이 바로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할 때입니다. 비극 이후 헤라클레스는 죄책감 속에서 길을 찾습니다. 그리고 신탁, 보통은 델포이 같은 장소를 통해 속죄를 위해 특정한 명령을 수행하라는 지시를 받습니다. 그렇게 헤라클레스는 미케네의 왕 에우리스테우스에게 종속되어 그가 내리는 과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헤라클레스가 영웅인데도 불구하고 한동안은 사실상 명령받는 노동자처럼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신화는 영웅을 찬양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웅을 굴복시키고 복종시키고 시험합니다. 그리고 그 시험의 이름이 바로 과업입니다. 이제부터 가장 유명한 파트, 헤라클레스의 정식 12과업을 1번부터 12번까지 순서대로 정리하겠습니다. 원래 과업은 10개였는데 그중 2개가 조건 위반 혹은 정당한 수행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이유로 인정되지 않아 추가 과업이 붙었다는 전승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12과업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과업은 네메아의 사자입니다. 이 사자는 전승에서 가죽이 뚫리지 않는다고 묘사됩니다. 즉, 무기가 잘 통하지 않는 존재죠. 그래서 헤라클레스는 흔히 알려진 대로 사자를 맨손으로 제압합니다. 여기서 1번 과업은 힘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무기가 안 되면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한다는 메시지도 담습니다. 두 번째는 유명한 히드라입니다. 머리를 자르면 또 머리가 자라나는 괴물로 알려져 있죠. 이 과업은 종종 끝이 없는 문제의 상징으로 읽힙니다. 문제를 하나 해결했더니 다른 문제가 더 늘어나는 상황 말입니다. 많은 전승에서 헤라클레스는 여기서 동행자의 도움을 받거나 보조적 방법을 활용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 때문에 일부 전승에서는 2번 과업이 인정되지 않았다는 판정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정리하면 히드라는 단순히 강한 괴물이 아니라 해결 과정의 정당성까지 시험하는 과업입니다.
세 번째는 암사슴 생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조건은 죽이거나 크게 해치지 말 것입니다. 즉, 힘이 세다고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강한 사람이 더 어려워지는 과업이죠. 강하면 강할수록 조심스럽게 다루는 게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거대한 멧돼지를 생포하는 과업입니다. 이 과업 역시 단순 처치가 아니라 포획이 핵심입니다. 신화에서 포획형 과업은 늘 통제력을 강조합니다. 헤라클레스는 강한데 그 강함을 절제된 방식으로 쓰는 법을 계속 배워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흔히 외양간 청소로 유명합니다. 오랫동안 쌓인 분뇨를 하루 만에 치우라는 과업입니다. 헤라클레스는 여기서 물길을 바꿔 강물을 외양간으로 흘려보내는 방식으로 해결합니다. 다만 이 과업은 전승에서 자주 논란이 됩니다. 너무 편법 아니냐, 대가를 조건으로 한 거래가 끼었다 같은 이유로 인정되지 않은 과업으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지점이 중요한 이유는 헤라클레스의 과업이 단순 힘자랑이 아니라 규칙과 판정이 존재하는 체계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는 스팀팔로스의 새들입니다. 이 새들은 무리로 등장하고 위험한 특성을 갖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이 과업은 한 마리의 괴물이 아니라 무리라는 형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전투 방식도 달라지고 여기서는 단순한 완력보다 전술적 대응이 강조됩니다. 일곱 번째는 크레타의 황소를 생포하는 과업입니다. 이 황소는 광폭하고 위험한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다시 생포입니다. 즉, 헤라클레스에게 반복적으로 요구되는 건 강함의 증명이 아니라 강함의 통제입니다. 여덟 번째는 사람을 잡아먹는 말들입니다. 단순히 동물을 데려오는 과업이 아니라 왜 그런 존재가 되었는가라는 폭력의 구조를 끊는 과업처럼 묘사되기도 합니다. 이쯤부터 과업은 점점 한 지역의 문제 해결을 넘어 기괴한 질서의 교정으로 확대됩니다.
아홉 번째는 아마조네스와 관련된 과업입니다. 여왕 히폴리테의 허리띠를 가져오라는 명령이죠. 이 과업은 전승 차이가 큽니다. 처음에는 협상으로 가능했다가 오해로 전투가 벌어졌다는 이야기, 처음부터 전투였다는 이야기 등 버전이 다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헤라클레스가 항상 힘으로만 해결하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줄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전승이 갈라진다는 것 자체가 이 과업이 단순 전투보다 관계와 소통의 변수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으로도 읽힙니다. 열 번째는 게리온의 솟대를 가져오는 과업입니다. 이 과업은 거리도 멀고 방어 체계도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원정 서사처럼 스케일이 커집니다. 헤라클레스는 단순히 괴물을 때려잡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을 지배하는 힘의 구조 전체를 넘어야 합니다. 열 번째는 황금 사과입니다. 이 사과는 신성한 과수원 헤스페리데스의 정원에 있으며 접근 자체가 어렵고 수호도 강합니다. 여기서도 전승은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는 아틀라스가 등장해 거래를 하는 버전이 유명합니다. 이 과업은 힘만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정보와 협상, 우회가 필요한 형태로 자주 전해집니다. 마지막 12번째는 지하세계의 문지기 케르베로스입니다. 저승을 지키는 괴물을 지상으로 데려와 증명한 뒤 다시 돌려보냅니다. 이 과업의 의미는 상징적으로 큽니다. 영웅이 죽음의 영역을 넘어 돌아온다는 설정은 과업이 단지 괴물 사냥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통과 의례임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정식 12과업입니다. 12과업 이후에도 헤라클레스는 여러 전승에서 계속 등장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목표는 탄생, 과업, 죽음의 큰 줄기이므로 마지막으로 헤라클레스의 죽음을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죽음의 전승은 켄타우로스 네소스와 아내 데이아네이라가 핵심입니다. 사건의 흐름은 보통 이렇게 정리됩니다. 첫째, 어떤 계기로 데이아네이라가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 네소스가 개입합니다. 전승에서 네소스는 데이아네이라를 해치려 들고 헤라클레스는 네소스를 공격해 쓰러뜨립니다.
둘째, 죽어가던 네소스가 복수로 자기 피를 사랑을 되돌리는 약처럼 속여 남깁니다. 즉, 거짓 처방입니다. 셋째, 데이아네이라는 불안과 질투 속에서 그의 피를 옷에 바르거나 옷과 함께 준비합니다. 그리고 헤라클레스가 그 옷을 입자 극심한 고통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종종 연결되는 설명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앞서 2번 과업에 히드라와 연결해 네소스의 피가 단순한 피가 아니라 히드라의 독과 얽혀 치명적이 되었다고 말하는 전승이 자주 등장합니다. 결국 헤라클레스는 전투에서 쓰러진 것이 아니라 독과 오해로 인해 생의 마지막을 맞습니다. 그는 고통을 끝내기 위해 장작더미, 즉 화장대를 쌓고 불을 붙이는 결말로 나아갑니다. 헤라클레스의 결말은 여기서 한 번 더 뒤집힙니다. 그는 인간으로서는 죽지만 전승에서 종종 올림포스로 받아들여져 신격화됩니다. 즉, 죽음이 최종 종착점이 아니라 인간의 끝과 신의 시작이 동시에 놓이는 결말입니다. 이 구조는 헤라클레스의 생애 전체와 닮아 있습니다. 그는 늘 힘과 통제 사이에서 흔들렸고 속죄를 위해 노동했고 마지막은 힘이 아니라 취약함에서 무너졌지만 신화는 그 끝을 완전한 소멸로 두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헤라클레스는 강한 영웅이라기보다 강함이 낳는 책임과 통제의 문제를 끝까지 끌고 간 인물입니다. 지금까지 헤라클레스의 탄생, 12과업, 그리고 죽음과 신격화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엇이든 내레이션이었습니다.